우리는 삶을 살면서 눈물이 말보다 훨씬 많은 것을 말하는 순간이 있음을 알고 있다. 웃음 또한 말보다 훨씬 많은 것을 말하는 순간이 있다. 모든 웃음, 모든 눈물, 그것들은 시의 언어 속에 담겨 있다. 특히 만트라는 전체의 비결이다. 만트라는 하나의 압축된 시다. 그것은 시의 정수이다. 읽는다고 해서 그것을 이해할 수는 없다. 지성적으로 이해하지 못한다는 말이 아니다. 그것은 쉬워서 표면상으로는 알 수 있다. 하지만 표면상의 의미가 진정한 의미는 아니다. 처음 읽고 나서 해석한 것은 진정한 의미가 아니다. 그러나 이해가 언제 일어날지는 전혀 알 수 없다. 그런 까닭에 동양에서는 사람들이 코란, 바가바드기타, 반야심경을 암송해왔다. 암송 하나하나에 그대는 더욱 깊어져 간다. 가락을 들을 때 진짜 만트라를 안 것이다. 이 규의 이 짧은 시편들은 만트라와 같다. 그것들을 지적으로 이해하려 하지 말아라. 오히려 커다란 사랑과 공감과 친밀감을 가지고 그 시들과 놀아라. 그러면 서서히 향기와 같은 어떤 것이 그대 안에 떠올라 이 사람이 무엇을 전하려고 하는지 알 수 있을 것이다. 이제 이 규의 시로 들어가자. 본래 존재하지 않는 이전의 나로 돌아오면 죽으러 갈 곳도 아무것도 없네. 태어나기 이전에 우리는 비존재였다. 그리고 죽은 후에도 우리는 또 그럴 것이다. 무아만이 존재했다. 그리고 이 무아는 죽음 이후에도 존재할 것이다. 붓다는 이 무아에 대한 비전을 무척 강조했다. 왜냐하면 우리의 욕망들은 모두 나는 존재한다라는 자아관념을 둘러싸고 붙어 있기 때문이다. 만일 나라고 하는 것이 존재한다면 수만 가지의 욕망들이 일어날 것이다. 그러나 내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무에서 욕망들이 일어날 것인가? 이것은 붓다가 세상에 공언한 가장 위대한 것 중에 하나이다. 무아에 관한 한 붓다는 모든 스승들, 크리슈나, 그리스도, 짜라투스투라 노자를 넘어선다. 그는 모두를 넘어섰다.
만일 나라는 것은 없다는 것이 그대 안에 자리 잡을 수 있다면 불현듯 세상은 사라진다. 나라는 것은 없다는 것을 안다는 것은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아무것도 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아무것도 소유하지 못한다는 것을, 아무것도 이룩할 수 없다는 것을 아는 것이다. 무아일 때 야망은 하찮게 된다. 만일 자아가 있다면 야망은 중요한 것이 될 것이다. 그 때문에 불교를 제외한 타 종교들은 모두 함정에 떨어졌다. 그 함정이란 이렇다. 그들은 이 세상의 것들에 욕망을 갖지 않으려고 노력하지만 그때에는 내세를 꿈꾼다는 것이다. 하지만 그건 마찬가지다. 욕망은 여전히 남아있다. 무엇을 바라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다. 욕망의 대상이 무엇인가는 아무 차이가 없다. 욕망은 욕망이다. 돈을 추구하거나 명상을 추구하거나 욕망은 매한가지이다. 오직 대상만 바뀌었을 뿐이다. 대상은 문제가 아니다. 문제는 욕망 그 자체, 추구하는 그 자체에 있다. 누군가는 여기에서 오래 살기를, 멋진 몸매나 성공, 명성이나 평판을 바란다. 다른 누군가는 천국에서 신과 함께 영생하기를 바란다. 무슨 차이가 있는가? 유일한 차이는 이것 같다. 전자가 후자보다 덜 탐욕스럽다는 것. 후자가 훨씬 탐욕스럽다. 그 때문에 소위 영적인 사람들은 아주 탐욕적인 사람들이다. 인도가 매우 탐욕적인 것은 우연만이 아니다. 인도는 너무나 영적이다. 그 영성이 새로운 탐욕을 창조한다. 실제 소위 마하트마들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가르친다. 이 세상의 것을 추구하지 마라. 그것들은 일시적이니 내세의 것을 추구하라. 그것들은 영원하다. 이것을 그들은 포기라 하는가? 이것이 포기인가? 이것은 더욱더 큰 추구이다. 이것은 영원한 보상을 요구하는 것이다. 내세의 속인들은 정말로 탐욕스러워 보인다.
그들은 이 세상으로 만족하지 못한다. 그들은 영원한 기쁨이 존재하는, 아름다움이 절대 시들지 않는, 항상 젊기만 한, 아무리 살아도 늙지 않는 내세가 필요하다. 이것은 탐욕이다. 절대적 탐욕이다. 소위 영적 물질주의를 조심하라. 그것은 완벽한 물질주의이다. 그것은 그대의 삶을 바꾸지 못한다. 그대의 캐캐 묵은 마음에 영양분을 줄 뿐이다. 그것은 오히려 독이다. 붓다는 말한다. 명상의 근본은 나라는 것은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인데 어떻게 두 없음의 한가운데 내가 있을 수 있는가를 보는 것이다. 이전에 없었다면 죽은 후에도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지금은 존재할 수 있겠는가? 사람은 두 없음 사이에서 존재할 수 없다. 그렇다면 이것 역시 없음이 분명하다. 우리는 그것을 바로 보지 못한 것이다. 나가 태어나기 전에 우리는 비존재 무아였다. 죽음 이후에도 그러할 것이다. 그러므로 현 순간 우리는 세상에서 아무것도 우리의 것이라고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다. 심지어는 우리 자신마저도 우리의 것이 아니다. 이것은 문제의 가장 깊은 핵심을 파고든다. 물질을 추방하려 하지 말아라. 그대 자신을 추방하라. 그러면 물질은 자동적으로 사라진다. 내가 없다면 어떻게 집이 내게 속할 수 있는가? 내가 없다면 어떻게 여자나 남자를 소유할 수 있는가? 내가 없다면 어떻게 자식을 소유할 수 있는가? 내가 없다면 어떻게 소유가 가능한가? 거기 소유할 그 누군가가 없다. 차이점을 보라. 여타의 종교들은 말한다. 소유를 포기하라. 붓다는 말한다. 소유자를 포기하라. 확실히 이것은 훨씬 더 심오하다. 그대가 소유물을 포기한다고 해도 소유자는 여전히 남는다. 그 소유자와 함께 소유에 대한 청사진은 다시 시작된다. 그 소유자는 뒷문으로 소유물들을 불러들일 것이다. 그런 일을 보았을 것이다. 어떤 사람이 세속적인 삶을 포기하고 히말라야의 동굴로 가는데 그때 그는 동굴을 소유한다.
그래서 만일 누가 와서 그 동굴에 살려고 하면 그를 몰아내며 말할 것이다. 나가. 이건 내 동굴이야. 이 사람은 집과 아내와 자식들을 포기했지만 지금 동일한 소유욕이 새로운 형상을 띠고 들어온 것이다. 문제는 소유의 대상에 있는 것이 아니다. 그 대상이 무엇이든 소유하고 있다면 여전히 유루위에 있는 것이다. 물질을 소유하지 않는다는 것은 물질로부터 도망간다는 의미가 아니다. 물질은 존재한다. 그것들은 어디에나 있을 것이다. 히말라야의 동굴에도 물질은 존재할 것이다. 그대가 어떤 나무 아래 앉아 있다면 그대는 그 나무를 소유하고 있는 것이다. 이것은 그대의 나무이다. 다른 고행자는 명상하러 올 수 없다. 그도 자신의 나무를 찾아야 할 것이다. 아니면 그대는 절이나 모스크나 교회를 소유하기 시작한다. 혹은 여러 가지 철학, 즉 힌두교나 기독교나 회교를, 아니면 경전들을, 기타나 코란이나 바이블을 소유하기 시작할 것이다. 혹은 신에 대한 관념, 이것이 신에 대한 나의 관념이다. 그대의 관념은 틀렸고 내 관념이 옳다를 소유할 것이다. 붓다는 뿌리를 쳐버린다. 붓다는 소유하는 사람 자체가 없다고 말한다. 보아라. 그 아름다움과 무진장한 중요성을 그는 간단히 뿌리를 쳐버린다. 그는 가지들과 잎사귀를 치지 않는다. 뿌리가 온전하면 그것들은 다시 움틀 것이다. 뿌리를 치면 나무 전체가 죽는다. 소유물을 버리지 말아라. 소유자를 버려라. 그때 그대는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문제가 없다. 거기 소유할 자가 없기에. 내가 산야신들에게 세상을 포기하라고 말하지 않는 것도 그 때문이다. 나는 에고를 포기하고 이 세상에서 살라고 말한다. 세상은 그대에게 어떤 해도 입힐 수 없다. 일체의 해는 에고를 통해서 생겨난다. 그런 까닭에 붓다는 그것을 자아라고 한다. 그것은 에고에 대한 그의 언어이다. 붓다는 육 년 동안 끊임없이 자아를 탐구했다. 그대는 모든 시대를 거쳐 그대 자신을 알라는 유명한 가르침을 들어왔다.
붓다는 혼신을 다해 탐구했다. 육 년간 구석구석 샅샅이 다각도에서 모든 가능성을 통해 이 자아의 실체를 통찰하려고 노력했다. 하지만 그는 찾을 수 없었다. 그대 자신을 알라. 그것을 아는 날, 그대는 자아 없음을 알게 될 것이다. 궁극적인 공의 내면, 절대적인 공, 동요되지 않는 침묵, 절대 침묵이 있을 따름이다. 거기에는 그 누구도 있은 적이 없다. 자신의 존재를 깊이 통찰한 사람은 궁극의 침묵을 알게 된다. 거기 아무도 없음을 아는 것. 그것이 가장 위대한 깨달음이다. 그때 모든 문제들은 사라진다. 문제의 창조자가 사라졌기 때문에 본래 존재하지 않는 이전의 나로 돌아오면 죽으러 갈 곳도 아무것도 없네. 무란 결코 어떤 것도 아님이란 뜻이다. 유명한 선우화가 있다. 어떤 사람이 선승에게 와서 물었다. 개에게도 불성이 있습니까? 다른 곳에서는 그런 질문을 할 수 없다. 만약 기독교인에게 개에게도 그리스도의 성품이 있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그는 격분할 것이다. 그것은 그리스도, 즉 신의 유일한 독생자를 모욕하는 것이다. 이것은 불경할 뿐더러 신성모독이다. 하지만 불교에서는 물을 수 있다. 거기에서는 문제가 안 된다. 개도 부처와 똑같은 성품을 갖고 있습니까? 스승의 대답은 아주 기묘한 수수께끼 같았다. 시대를 거쳐오며 사람들은 그것에 대해 심사숙고했다. 그것은 명상의 공안이 되었다. 스승은 말했다.
무.
무란 어떤 것도 아님을 뜻한다. 지금 문제는 이렇다. 그가 말하는 무란 무엇을 뜻하는가? 그것은 아니다를 의미할 수도 있다. 그것은 없다라는 뜻도 되고 아니다라는 뜻도 된다. 개에게는 불성이 없다는 말인가?
그것은 선승이 할 수 있는 말이 아니다. 그러면 그가 의미하는 무란 무엇인가? 그것은 아니다라는 말이 아니다. 그는 없음을 말한다. 그것은 이 말이다. 붓다는 없다. 개도 그렇다. 그는 없다고 함으로써 그렇다고 말하고 있다. 그는 말한다. 그렇다. 개에게도 붓다와 똑같은 불성이 있다. 그러나 붓다는 무이다. 개도 그렇다. 붓다 안에도 개 안에도 자아는 없다. 내면에는 아무도 없다. 붓다는 비어 있으며 개도 그렇다. 오직 형상만이 다르다. 꿈만이 다르다. 개는 자기가 개라고 꿈꾸고 있다. 그것이 전부다. 그대는 그대가 인간이라고 꿈꾸고 있고 다른 누군가는 자신이 유명인이라고 꿈꾸고 있다. 그러나 내면에는 그 누구도 없는 순수한 침묵이다. 이 침묵이 사마디이다. 그대가 이 침묵과의 일별을 가질 때 그대의 삶은 변하기 시작한다. 그때 그대는 처음으로 시적인 삶을 산다. 그때 그대는 죽음도 두렵지 않다. 그때는 아무것도 그대를 어지럽히거나 파괴할 수 없다. 그 스승의 대답은 무. 진정한 의미는 그렇다이다. 그는 이유가 있어서 그렇다고 대답하지 않았는데 그렇다고 하면 오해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면 제자는 개에게도 붓다와 똑같은 자아가 있구나 하고 생각했을 것이다. 그래서 그는 그렇다라는 낱말을 사용하지 않은 것이다. 그는 없다고 말했다. 그러나 그건 개에게 그 성품이 없다는 말이 아니다. 양쪽 다 내면은 무라는 것이다. 형상만 다를 뿐이다. 불교에서는, 특히 선불교에서는 아무것도 쑥스럽지 않고 아무것도 거룩하지 않다. 모든 것이 하찮고 일시적이고 한낮의 꿈이라는 것에 깨어 있어라. 모든 것들은 지나가고 있다. 그대는 그것을 붙잡을 수 없다. 그것은 저절로 가고 있는 것이다. 좋건 나쁘건, 그것이 무엇이건 그것은 지나가고 있다. 모든 것이 가고 있다. 그대는 동요되지 않은 채 초연하게 다만 관조자로서 남아있다. 이것이 명상이다.